질투심을 조절하고 시기심을 자제해서 부러워하는 마음이 미워하는 마음이 되지 않도록 조절할 수 있을 때 내가 변할 수 있다는 걸 저의 경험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. 누군가가 너무 부럽고 질투가 생기고 그 사람이 얄미워지면 시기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이 미워집니다. 그래서 뭔가 하나 꼬투리를 잡고 싶어지고 조금만 마음에 안 들어도 비난하는 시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마음이 어느 정도 이제 정점에 도달을 하면 굉장히 톡 쏘는 언어로 그 사람을 비판하고 비난하게 됩니다. 근데 이렇게 해봤자 나에게 남는 건 하나도 없고 오히려 내 운만 나빠집니다. 왜냐면 이미 그 비난하면서 비판하면서 미워할 때의 마음은 내가 내 진심을 들여다보면 그 사람을 정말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이 사람이 잘 되는 모습이 보기 싫기 때문에 뭔가 하나 딴지를 걸고 싶어서 말을 꺼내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내가 그렇게 뭔가 딴지를 걸고 싶을 때 내 마음은 내가 뭔가 일이 잘 안 되고 나는 그렇게 못할 것 같고 나는 지금 내 생활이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냥 얄미운 겁니다. 근데 그런 생각이 있다고 해도 그 생각을 전환할 수 있을 때 내 운이 바뀌는 건데 그렇게 못하고 이 감정을 그냥 여지없이 그 부정적인 감정 쪽으로 따라가서 내가 그 사람을 비난하고 미워하는 그 시각을 갖고 그 마음을 갖고 그 사람을 바라보고 대하면 그 사람이 잘 안 되는 게 아니라 나에게 그 화살이 되돌아오고 오히려 내 운이 더 막히게 됩니다. 다른 사람에게 뭔가 진짜 그 사람 잘 되라고 조언, 조언하는 경우가 그다지 많지 않고 사실 조언을 빌미로 그냥 비난하고 시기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 그때 내 마음 상태는 나는 뭘 해도 안 되니까, 나는 어차피 하면 안 되니까 이 마음 상태에 가 있을 확률이 큽니다. 그 상태에서 비난을, 비난하는 말을 내뿜었을 때 나는 내 무의식에, 내 잠재의식에 아, 나는 안 되는 사람, 나는 저렇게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부정적인 말만 툭 꺼내놓고 비난하는 것밖에 못하는 사람, 내가 그렇지 뭐 라고 하는 무의식이 내가 그렇게 비난할 때마다 내 무의식에 더 쌓이는 겁니다.
그러니까 결국 내 무의식, 내 잠재의식을 다른 쪽으로 전환을 못하고 그냥 계속 안 좋은 흐름 속에 나를 방치해 놓는 거죠. 내가 진짜 부럽고 질투가 생기고 뭔가 그냥 잘 되는 모습이 배 아파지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 시각을 바꾸고 내가 그 사람을 왜 질투하고 있는 건지, 왜 그 사람 잘 되는 게 이렇게 배가 아픈지 그거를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다른 시각에서 바라봐야 합니다. 그래야 내가 성장을 하고 그래야 내 운이 좋아집니다. 자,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뭔가 배가 아프고 잘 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왜 잘 됐고 뭐를 잘하는지 그 사람의 장점을 바라봐야 합니다. 완벽한 사람이 없는데 단점 하나를 캐고 그거 위주로 막 바라보면 그런다고 해서 내가 성장하지가 않습니다. 왜냐? 나는 계속 마이너스 감정 상태에 가 있는 거거든요. 누군가가 너무 질투가 나면 그 사람의 장점을 바라봐야 합니다. 이 사람이 뭘 잘하지? 정말 냉정하게, 냉정하게 판단하고 그걸 받아들여야 합니다. 분명히 그 사람은 나보다 잘하는 게 있기 때문에 잘 된 겁니다. 그 사람이 지금 당장은 뭐 그렇게 노력한 게 없어 보여도 분명히 다른 날들, 다른 세월 속에서 안 보이는 데서 열심히 무언가 계속 시도했고 노력했고 도전해왔기 때문에 지금의 그런 성과를 내고 있는 겁니다. 그 사람이 겪었던 시행착오는 제대로 목격하지도 않고 그 사람이 겪었던 그런 힘든 과정 그리고 어려움, 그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그 집념을 배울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배가 아파가지고 그 사람을 비난하고 비꼬면 내 감정 상태가 계속 그 부정적인 상태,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상태에 거기서 그냥 그치고 만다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. 누군가 진짜 부러우면 그 사람이 왜 부러운지 담담하게 내 자신에게 물어봐야 합니다. 저 사람이 말을 잘해서, 저 사람이 돈을 잘 모아서, 저 사람이 인정을 받는 것 같으니까 등등 뭔가 부러워하는 그 요소들이 있을 겁니다. 사실 그런 요소 요소들 속에는 타고난 부분, 타고난 외모, 남들이, 남들의 시선을 잡아끄는 외모 이런 게 타고났을 수도 있지만 그거 말고 타고난 부분 말고 분명히 다른 사람들에 비해 시간을 쏟아 부어서 자신의 그 장점으로 키워놓은 그런 영역이 있을 겁니다. 그게 하루하루 빠뜨리지 않고 무언가 계속하는 도전 정신이었을 수도 있고, 남들이 다 안 된다고 했을 때 그거에 귀를 닫아버리고 자기 뚝심 하나로 그냥 밀고 나갔던 그 배포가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용기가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그냥 될 때까지 하는 인내심, 그런 게 그 사람이 지금 잘 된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.
내가 이 사람이 너무 부러우면 이 사람을 비난할 생각을 하지 말고 질투할 생각을 하지 말고 내가 이 사람보다 더 잘 되려면 나는 이 사람이 했던 것보다 더 노력해야 되겠구나. 이걸 빨리 깨닫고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더 많이 거듭해 나가는 거. 그게 내 운을 바꾸는 방법입니다. 제가 예전에 예전 직장에서 저를 힘들게 했던 동료, 동료분이 있었습니다. 저보다 나이가 어렸는데 그 사람이 분명히 갖고 있는 장점도 많았는데 저를 그 힘들게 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 인간적으로 그 사람이 미워지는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그 사람을 인간적으로 미워하니까 제 운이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. 퇴근하고서도 그 사람 생각이 나고 그 사람 생각이 나니까 다른 일을 못하고 다른 일을 못하니까 계속 발전이 없고 그거에 그 악순환의 연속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그 사람에게 저의 감정을 그냥 딱 터놓고 이야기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괜히 제가 그렇게 말을 꺼내놓, 꺼냈던 게 미안해져가지고 그 사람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. 내가 그냥 참을걸. 내가 너무 그 사람에게 마음에 상처를 줬나? 이렇게 생각이 바뀌니까 그 다음부터 조금 다른 시각으로 그 사람을 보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미워하던 감정을 버리고 그 사람을 다른 방향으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했더니 그 사람의 부단히 노력했던 장점들이 보여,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 후부터는 그 사람과 마찰이 있어도 아, 그냥 이 사람은 여태까지 살아온 방식이 나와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르니까 가치관이 다, 다른 건 당연하니까 이 말하는 스타일이나 생각하는 방식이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다. 내가 이 사람을 미워하고 비난하기보다 내가 이해하고 내가 품어줘야겠다. 이렇게 생각하고 났더니 그 사람에게 배울 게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분이 여자분이었는데 처음에는 그냥 얄밉고 밉고 나를 괴롭히는 게 막 괴로웠는데 나중에 이 사람을 좋아하고 좋아하려 애쓰고 장점만 보려고 노력하다 보니 이 사람의 단점은 진짜 누구에게나 다 있는 사소한 단점처럼 작게 보였습니다. 오히려 제 단점이 더 커 보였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났더니 제 운이 바뀌더라고요. 생각을 바꿀 수 있을 때 내 감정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남이 너무 밉고 질투나고 배 아프고 시기하게 될 때 그 시기심을 배울 수 있는, 내가 나만의 것을 독창적으로 개발하고 연구하고 노력할 수 있는 그 계기로 전환시켜야 합니다. 질투할 시간에 나의 것을 더 노력하기. 이게 진짜 운을 바꾸는 방법이고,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미워하기보다 그 사람의 장점을, 그 사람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나는 다른 쪽에서 내 스타일대로 나에게 맞게끔 노력하는 것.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나의 가치를 키우는 일이고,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시기심, 질투심으로 내 인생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